정부가 지난해 부동산 공시가격 현실화를 이유로 공시가를 조정했습니다. 그런데 강남권을 중심으로 급격한 상승률을 보이면서 세금도 크게 늘었습니다. 문제는 이 공시가격이 국토교통부 장관의 권한이라는 건데요. 국회에서는 공시가격 상한을 법률에 명시하는 법안이 발의됐습니다. 지혁배 기자입니다.
올해 공시가격은 전국적으로 평균 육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서울은 십사 점 칠 퍼센트, 강남구는 이십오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국회 예산처는 일 년 새 주택분 보유세수가 칠천육백억 원 증가할 것으로 예상했고, 이 가운데 공시가격 상승분이 육천칠백억 원으로 팔십팔 퍼센트를 차지하는 것으로 조사했습니다. 결국 공시가격의 급격한 상승은 보유세를 포함해 재산세와 건강보험료의 급증으로 이어져 세 부담이 커진다는 지적입니다.
대로 너무 급속하고 빠르게 올랐기 때문에 저희 강남 주민이나 서울 주민들이 감당할 수 없는 수준까지.
강남병 지역구의 유경준 의원은 국회 입성 첫 법안으로 정부가 공시가격을 바꿀 때 상한을 두고 국회의 동의를 거치도록 하는 법률안을 발의했습니다. 헌법 오십구 조에 조세의 종목과 세율을 법률로 정하는 조세 법률주의 원칙을 명시하고 있지만 세율 변동과 같은 효과를 가진 공시가격은 현행법상 국토교통부 장관의 권한만으로 결정되고 있어 위헌적 요소가 다분하다는 겁니다.
공시가격 역시 그 헌법 오십구 조에 따른 조세의 품목에는 분명히 해당되고, 그리고 세율을 결정하는 가장 큰 요인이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 그 법률에 따라서 결정이 돼야 되지,
부동산 공시가격 개정안의 주요 내용은 표준 공시지가와 표준주택가격, 공동주택 공시가격의 상한을 직전 연도의 오 퍼센트 미만으로 법률에 명시하고 공시지가와 공시가격의 평가에 관한 사항을 정기국회 개회 전에 국회에 보고하도록 의무화하는 내용입니다. 또 객관적인 개별 공시지가와 공시가격 산정을 도모하기 위해 시군구 부동산 가격 공시위원회 소속 위원 삼분의 일을 외부 전문가로 구성하도록 했습니다.
국토부가 마음대로 할 수 없게 절차를 만들었다는 게 중요하고요. 오 퍼센트 내에 있는 것들도 어떤 내용이 있는지를 심사받도록 하는 절차까지도 두고 있는 그런 법률 개정안입니다.
유 의원은 개별 공시지가와 공시가격 제도가 올해 감사원의 지적을 받으면서 신뢰성이 떨어지는 상황이라며 개정안을 통해 현 깜깜이 공시제도의 미비점들이 보완되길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지역배입니다.